한때 이집트 전역엔 100개가 넘는 오벨리스크가 있었습니다. 태양신과 파라오의 권위를 상징하는 이 거대한 돌기둥들은 두 개씩 짝을 이뤄 신전 입구를 지키고 있었죠. 보통 3000년 이상 된 오벨리스크는 피라미드와 함께 이집트를 상징하는 건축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오벨리스크들은 이집트에 고작 6개만이 남아 있습니다. 세월에 무너지고 전쟁에 파괴되고 상당수는 서구 열강들이 뽑아갔기 때문입니다. 서구 열강들은 오랫동안 이 오벨리스크를 가지려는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닿기만 하면 기꺼이 어마어마한 돈과 인력을 동원해 이 거석들을 바다 건너로 실어냈습니다. 오벨리스크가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랬던 걸까요? 현재 해외에 있는 오벨리스크는 아무리 적게 잡아도 20개입니다. 자료마다 숫자가 다르지만 고대 이집트에서 만들어진 게 확실하고 원래 있던 신전의 위치까지 밝혀진 것들입니다. 이 오벨리스크가 서 있는 도시와 관련 인물을 보면 이 돌기둥의 의미와 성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벨리스크가 가장 압도적으로 많은 도시는 이탈리아 로마입니다. 여기에만 13개가 있고 피렌체 등 그 외 도시에 3개가 더 있습니다. 로마 여행자들이 사랑하는 팡테온과 나보나 광장, 스페인 계단, 포폴로 광장 등에 이 수천 년 된 오벨리스크가 우뚝 서 있습니다. 시작은 로마 제국을 연 시황제 아우구스투스입니다. 기원전 30년경 이집트를 정복한 아우구스투스는 이집트 신전에서 무려 10여 개의 오벨리스크를 뽑아와 로마 곳곳에 심었습니다. 삼두정치의 파트너였던 안토니우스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을 물리치고 황제에 오른 아우구스투스의 나이는 겨우 33살이었습니다. 당시 로마 기준으로도 젊은 나이였습니다. 황제로서의 권위를 세우는 게 무엇보다 시급했습니다. 더구나 공화정에서 제정으로 통치 시스템을 바꾸었기 때문에 이에 불만을 품은 세력도 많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권위를 드러내고 권력을 과시하는 가장 쉬운 수단은 대규모 토목사업입니다. 황제는 우선 대대적인 로마 정비에 나섰습니다. 다리를 건설하고 도로를 확장하고 관공서를 으리으리하게 새로 지었습니다. 그 활용점정이 시내 곳곳을 장식하기 위해 이집트에서 가져온 오벨리스크입니다. 높이 20~30m에 무게가 200에서 400톤에 달하는 이 육중한 오벨리스크는 황제의 강인함과 제국의 위엄을 과시하기에 딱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로마까지 지중해를 건너야 하는 험난한 뱃길도 황제의 결단 없인 불가능한 도전이었습니다.
이 이국적인 돌기둥이 로마에 도착할 때마다 민중들은 환호했고 그럴 때마다 아우구스투스의 권력은 공고해졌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에드워드 기번은 그의 명저 로마 제국 쇠망사에서 당시 오벨리스크는 권력과 승리를 나타내는 기념물로 여겨졌다고 했습니다. 동시에 오벨리스크는 이집트에선 태양신 숭배를 뜻했지만 로마에선 태양 자체, 즉 영원한 제국을 의미했습니다. 영원한 번영을 가져오는 오벨리스크를 가진 나라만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는 신성한 증표가 된 것이죠. 아우구스투스로부터 시작된 로마의 오벨리스크 약탈은 이후의 황제들에게도 계속되었습니다. 4세기 테오도시우스 황제는 이집트의 카르낙 신전을 지키고 있던 오벨리스크 한 개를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스탄불에 있는 술탄 아흐메트 광장에 세워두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후 이스탄불은 동로마 제국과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수도가 되어 정말 긴 세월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폭군으로 유명한 칼리굴라 황제가 가져온 오벨리스크는 지금 바티칸 광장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가톨릭의 총본산의 이기도의 상징물이라니 좀 생뚱맞아 보이지만 16세기 후반의 교황 식스투스 5세의 뜻에 의한 것입니다. 당시 로마 가톨릭은 종교개혁의 여파로 휘청이던 때였습니다. 제국과 마찬가지로 종교도 교황의 권위를 만천하에 과시할 상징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내에 방치되었던 칼리굴라의 오벨리스크를 바티칸으로 가져와 그 맨 꼭대기에 십자가를 얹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여전히 종교를 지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한편 로마 멸망 후 중단되었던 오벨리스크 약탈은 유럽의 제국주의가 부활하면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재개한 사람이 바로 프랑스의 나폴레옹이죠. 오벨리스크는 권력의 기념물이라고 했던 로마 제국 쇠망사는 나폴레옹에게 제국의 야망을 갖게 한 책이기도 했습니다. 이 책에 큰 영향을 받은 나폴레옹은 이집트 문명의 열렬한 애호가가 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은 18세기 말 이집트 원정길에 역사가, 박물학자, 건축가 등 수백 명의 이집트 관련 학자들을 대동해 값진 유물들을 털어왔습니다. 아내 조세핀이 이집트 기념 선물로 오벨리스크를 가져다 달라고 말했다는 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벨리스크를 갖고 싶다는 나폴레옹의 꿈은 그가 죽은 후 실현되었습니다. 형식은 선물이었지만 나중에 이집트가 반환을 요청한 것으로 보아 강요였을 것입니다. 프랑스는 이 거석을 실을 배와 거중기를 만드는 데만 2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오벨리스크가 있는 룩소르에서 파리까지 또 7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836년 프랑스 혁명 때 루이 16세를 단두대로 참수했던 파리의 콩코드 광장에 세워 세계의 중심은 프랑스 제국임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당대 세계 최강국이었던 프랑스도 두 번째 오벨리스크를 가져오는 데는 진절머리를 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원래 프랑스가 선물 받기로 한 오벨리스크는 2개였습니다. 3000년 전의 람세스 2세 때부터 룩소르 신전을 지키고 있던 한 쌍 모두였죠. 오랫동안 소유권을 주장했던 프랑스는 1981년이 되어서야 룩소르에 남아있던 오벨리스크를 이집트에 반환했습니다. 한편 프랑스도 오벨리스크를 받은 후 답례품을 이집트에 보냈습니다. 커다란 벽시계였습니다. 하지만 10년도 안 돼 고장났죠. 시간이 멈춘 채 이 벽시계는 지금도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태양이 지지 않는 제국의 자부심으로 가득한 영국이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영국은 나폴레옹의 이집트 지배를 막아주었다는 명분을 내세워 오스만 투르크의 이집트 총독에게 오벨리스크를 요구했습니다. 결국 영국도 클레오파트라의 바늘이라고 불리던 21m 높이의 3500년 된 오벨리스크 하나를 얻었습니다. 영국 역시 막대한 비용과 희생을 치러가며 1878년 런던의 템스강에 오벨리스크를 세우는 데 성공, 세계의 지배자임을 과시했습니다. 오벨리스크에 대한 집착은 신흥제국 미국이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1881년의 뉴욕 헤럴드엔 오벨리스크는 로마에도 있고 콘스탄티노플에도 있다. 최근엔 파리도 가졌고 런던도 얻었다. 만약 뉴욕에 오벨리스크가 없다면 다른 대도시들이 뉴욕을 조롱할 것이라는 기사를 싣기도 했습니다. 세계의 강국으로 인정받으려면 오벨리스크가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미국도 갖은 애를 쓴 끝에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이집트 총독이 클레오파트라 바늘 하나를 선물한 것입니다. 미국 역시 해군력을 총동원해 이 거대한 돌탑을 2년 반 걸려 뉴욕으로 옮긴 다음 1881년 센트럴파크에 오벨리스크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자신감은 이것으로 성이 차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미국은 3년 뒤 자그마치 높이가 170m나 되는 돌탑을 스스로 만들어 워싱턴에 세웠습니다. 명목은 초대 대통령인 워싱턴 기념탑이었지만 누가 보아도 오벨리스크였습니다. 이후 그들의 바람대로 미국은 그리고 워싱턴은 세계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오벨리스크는 오랫동안 제국주의를 나타내는 기념비였고 세계의 헤게모니를 증명하는 상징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국이 원했던 게 정말 오벨리스크였을까요? 아닐 겁니다. 가져가는 게 가능만 했다면 이들의 선택은 오벨리스크가 아니라 피라미드였을 겁니다. 인간의 욕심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벨리스크는 어쩌면 꿩 대신 닭이 아닌가 싶습니다.